12월 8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골로새서 3장 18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지요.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하며 살아갑니다. 예. 사람은 또한 행복하기를 원하지요. 모두가 행복한 삶을 갈망합니다. 그래서 행복의 비결이 이것이다 저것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말들을 하곤 하지요. 그렇다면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예. 오늘 본문이 그것을 제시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이 기록될 당시에 유대인 남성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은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고 하는데 그 감사의 내용이 우리들이 지금 듣기에는 여러모로 참 걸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예로 태어나지 않은 것이 감사합니다. 여자로 태어나지 않은 것이 감사합니다. 그러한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물론 이 시대에 노예, 여자뿐만 아니라 어린 아이도 제대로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본문이 쓰여진 때에 노예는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다. 동시에 여자들도 무시당하는, 차별당하는 사회였다. 그런데 노예들, 여자들뿐만 아니라 어린 아이도 마찬가지였다. 예. 부모가 자식을 죽여도 별 문제가 되지 않았던 그 당시의 정황을 우리가 이해할 때에 오늘 본문의 내용은 가히 혁명적이라고 할 수가 있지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새 사람을 입은 성도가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특별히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을 찾는다면 주 안에서, 주 안에.
그래서 주 안에 있는 남편은 다른 남편들보다 자기 아내를 더 사랑하고, 주 안에 있는 아내도 남편에게 더 순종하고, 주 안에 있는 자녀는 부모에게 더 순종하고, 주 안에 있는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고, 주 안에 있는 종은 상전에게 더 순종하고, 주 안에 있는 상전은 더 의롭고 공평하고 배려해야 된다. 이것이 행복의 비결이다. 이것이 새 사람을 입은 성도들의 삶이어야 한다. 이러한 말씀이죠. 조금 막연할 수가 있지요. 자, 우리 18절, 19절을 읽어보죠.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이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라, 존경하라 말씀합니다. 그럴 때에 함께 행복하다. 남자와 여자가, 이 남편과 아내가 함께 행복할 수가 있다. 특별히 남자가 여자를 무시하여 괴롭힌다면은, 그 시대의 다른 남자들처럼 그렇게 산다면은 그 부부는 함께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존경하라, 그때 함께 행복할 수가 있다 말씀합니다. 또 20절, 21절 읽어보죠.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예. 여기서 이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할 때에 부모는 크게 격려를 받습니다. 기쁘고 행복하지요. 그런데 불순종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 멋대로 행동한다면 그 자녀들은 부모의 근심거리가 되고 말지요. 참 불행합니다. 내 부모를 이렇게 근심하게 만들어 놓고 내가 행복하겠습니까? 예. 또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의 기를 죽이지 말아야 하죠. 무시하지 말아야 하죠. 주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존귀한 존재지요. 사랑하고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부모, 자녀가 함께 행복합니다. 부부간에 또 부모, 자녀 간에 이렇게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 행복하려면은 나 자신이 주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나 자신이 주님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을 철저히 믿고 의지하는 그러한 삶을 누려야 되는 것이죠. 예. 내게 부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들이 사랑하고 존경할 수 있어요. 그럴 때에 우리가 순종하고 격려하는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가정이 함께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새 사람을 입은 우리 성도들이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그 말씀이 그대로 적용되는 거죠. 예, 말씀드린 대로 여자, 아이, 노예, 이 힘없는 약자들이었죠. 무시당했지요. 그런 사회 정황 속에서 종들, 그리고 이 종들, 이 노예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2절, 23절 읽어보죠. 종들아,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예. 육신의 상전, 이 주인에게 눈속임이 아니라 두려운 마음으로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내게 일을 주신 것처럼 마음을 다하여서 전심으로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주님이 내게 보내주신 사람처럼 말이죠. 상전을 주님 대하듯이. 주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분이야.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야. 주님의 일을 하듯이 또 주님을 대하듯이 그렇게 주인을 대하고 주인이 맡겨준 일을 하는 것이죠. 전심으로 그렇게 대하고 전심으로 그렇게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종들의 마땅한 모습이다. 자, 그렇게 할 때에 하면서 우리 주님이 약속하신 것을 말씀합니다. 24절, 25절 읽어보죠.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종들은 이 노예이기에 땅에서의 기업이 없지요. 그러나 영적 신분은 달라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기에 장차 하늘의 기업을 상속받습니다. 또한 상전이든 종이든 또 종이든 상전이든 불의를 자행하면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심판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사회적 신분으로 차별하지 않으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거든요. 성도는 어디서나 주님을 대하듯이 진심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종은 주님을 대하듯이 충성하고 상전은 주님을 대하듯이 사랑하고 배려할 때에 함께 행복합니다. 함께 행복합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좀 더 구체적인 행복의 비결을 오늘 우리들에게 소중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 첫째, 응원하면 행복하다.
응원하면 행복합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 해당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복종, 사랑, 사랑, 복종. 이 복종과 사랑이라는 단어 속에 들어있는 의미 중에 격려, 응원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복종, 사랑. 이 격려, 응원 이러한 의미가 그 단어 속에 담겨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할 때 그것은 남편을 응원하는 겁니다. 남편을 격려하는 겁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할 때 아내를 응원하는 거예요. 아내를 격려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부모와 자녀 사이에 해당되는 말씀이 뭐예요? 순종, 그리고 노엽게 하지 말아라. 자녀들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할 때 부모님이 힘을 얻습니다. 다른 것 없어요. 부모는 그때 응원을 받아요. 격려를 받아요. 예. 부모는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녀들의 기를 죽이지 말아야 되죠. 응원해 주어야 됩니다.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일터의 상전은 종을 의롭고 공평하게 대하고 종들은 상전에게 순종하라. 달리 표현하면 서로 응원해 주어라. 그럴 때에 함께 행복하다. 누군가의 격려 없이 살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사람은 우리 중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린 다 격려를 받아야 돼요. 어느 곳보다도 우리 가정이 격려 공동체, 위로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 가정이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부부 사이, 우리 부모 자녀 사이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일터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일터에서 사장님과 직원 모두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격려해야 됩니다. 주의 이름으로 응원해야 됩니다. 주의 사랑으로 격려하고 주의 사랑으로 응원하면 함께 행복합니다. 지쳐있는 아버지들, 역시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있는 어머니들 응원받아야 됩니다. 이런 또 어린 자녀들, 젊은 청년들, 이들 또한 가족의 응원을 받아야 합니다. 일터에서 무거운 책임감으로 짓눌려 있는 사장님들, 현장에서 땀 흘리는 직원들 모두가 응원이 필요합니다. 응원하면 함께 행복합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항복하면 행복하다. 오늘 말씀 속에 많이 나타나는 표현이 뭡니까? 주 안에서, 주를, 주께, 주는 이라는 표현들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18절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20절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22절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23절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24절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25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이 표현들을 쉽게 정리하면 주님을 의지하라, 주님을 믿으라, 주님이 도와주신다. 여기서 또 하나의 행복의 비결이 있다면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의 비결이구나. 달리 표현하면 우리 주님께 항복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 항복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맡기고 우리 주님께 소망을 둘 때에 우리가 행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힘을 빼야 돼요. 내 지식, 내 경험, 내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한다? 행복할 수가 없어요. 내 힘이 완전히 빠져나갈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 도움의 손길, 기적의 손길이 임하는 것이죠. 힘을 빼야 됩니다. 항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철저히 항복해야 합니다. 항복하고 하나님 의지할 때, 항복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소망을 둘 때에, 그때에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거든요. 이미 나의 힘으로 안 된다는 것, 그거 다 결정난 것 아닙니까? 아직도 나의 힘을 믿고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래서 뭐가 그렇게 잘 되었습니까? 네? 이제 항복해야 돼요. 항복하면 행복합니다. 우리 주님께 항복하면은 행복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우린 두 가지 항복이 필요합니다. 가족이 서로 항복하세요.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세요. 사랑의 마음으로 항복하면 행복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 주님께 전적으로 항복하세요. 내 힘으로 뭔가를 이루어서 우리 가정이 행복할 것이다 라고 착각에 빠지면 안 됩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막 내가 강해져야 되거든요. 내가 다 해야 되거든요. 내가 슈퍼맨이 돼야 되거든요. 내가 너무 강해서 가정이 더욱 삭막해지는 거예요. 주님께 항복해야 됩니다. 주님께 그래야 맡깁니다. 의지합니다. 도움을 구합니다. 나의 약함이 주님 안에서 강함이 되는 것. 항복할 때에 행복하다는 말씀과 일치되는 그러한 내용이죠. 항복하면 행복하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참으로 행복의 비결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정 안에서 서로 응원하는 거예요. 응원하면 행복하다. 그리고 우리 주님 앞에서 전적으로 항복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전적으로 의지하죠. 하나님께 매달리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죠. 하나님께 부르짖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나의 삶에 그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응원하면 행복하다. 또 항복하면 행복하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들려주신 말씀이 귀하고 귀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고 우리가 서로 응원하는, 우리가 전적으로 주님 앞에 항복하는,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마음껏 누리는 진정한 행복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내 삶에 꼭 적용하고 이 말씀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